신테카바이오는 에이아이 기반 신약 개발을 하는 회사이고요. 제약바이오 산업에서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신약 개발은 금전적으로 많은 투자가 필요하지만 시간 투자와 시간 싸움이 관건입니다. 신약 개발 단계에서 에이아이 플랫폼을 접목시키면 빅데이터 기반으로 신약 연구 개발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유효성이 낮은 후보물질 제외로 개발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첫 번째 개발회사와 두 번째 개발회사의 압도적인 점유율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연구개발 시간을 단축시킨다는 것은 경쟁사 대비 빠른 후보물질 발굴과 개발 속도를 통해 첫 번째 개발회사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디지털 헬스케어의 관심이 급증했고 새로운 질병에 대한 대비의 중요성과 빠른 신약 개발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 포인트를 다루는 가장 핵심 기술인 에이아이를 접목시킨 바이오 기술이 주목되는 만큼 신테카바이오 성장성에 주목할 때가 되지 않았나 라고 판단됩니다.